왜, 왜 지지율이 이렇게 안 올라갈까요? 메가타워라서 원래 안 올라가나? 이거 일단 지워보자. 빨간색 마이너스가 나니까 일단 얘를 지워보고 얘 것만 보자. 뭐 공원 잠깐 돈을 주고 칠십육 퍼센트, 칠십삼 퍼센트. 심시티 한 딱 도시 두 번 만들고 이, 삼 년 정도 방치 중이야. <laughs> 근데 다시 하면 또, 또 다시 또 하게 될 거예요. 안 해서 그렇지, 최근에. 교육에 돈이 많이 드는데 일단은, 음, 대학생은 대학교는 꺼도 될 것 같아. 행복도야 뭐 그러든지 말든지. 지금 하는 거 보면 좀 발동이 걸리긴 해요. 해보고 싶죠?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지지율, 지지율 누가 저기 뭐야 지지율 찍어서 올려주세요. <laughs> 누가 누가 잘하나. 내가 번, 여태까지 번 돈으로 지금 <clears throat> 번 돈으로 엘리트 메가타워를 세 개 지었는데 두 개 부숴버렸거든요? 하, 이게 안, 안 되면 그냥 포기하지 뭐. 안 되면은 포기하죠. 이게 마지막이야. 나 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. 어, 이거 뭐야? 부상? 어예. 메가타워는 좀 높아서 그런가? 자, 저 좀 누워있다가 올게요. <laughs> 이제 저 좀 누워있다가 올 테니까, 예, 주무세요. <laughs> 아, 나 도저히 못 보겠다, 이거. <laughs> 아, 물 좀, 물이라도 좀 떠올게요.
아, 아. 아, 올림들. 아니, 나 내려가다, 계단 내려가다가 발 뼈어요, 지금. 아, 나 정말. 발목 뼈어. 아, 내일 부을 것 같은데.
아, 어두워가지고 밑에 계단 내려가다가 좀 주저앉아 있다가 왔는데, 아, 괜찮을 수도 있겠다. 순간적으로 너무 오랜만에 뼈서, 제가 원래 다리를 진짜 잘 삐거든요. 오랜만에 뼈서 깜짝 놀랐어. 어. <laughs> 아. 그래서 안 되겠다, 여러분. 오늘은 그냥 제가, 예, 심시티 그냥 망했어요. 망한 걸로 하고, 예, 심시티 당분간 쳐다보지도 않을래요. <laughs> 어, 습관성 염, 염좌 생각하는데 제가 어릴 때 교통사고 난 뒤로 그래요. 교통사고 나고 나서 그다음부터 좀 다리가 부실하더니 자주 삐고 자주 다쳐서 거의 한 일 년에 한 번씩은 맨날 쩔뚝거리고 학교로 가야 됐던. <clears throat> 그래요. 이제 안 되겠어. 미안, 울림들. 음, 심시티 이제 없어. 나에게 심시티는 빠이빠이. 빠이빠이 짜이찌엔. <laughs> 우리들 굿밤 굿밤 좋은 밤 되세요. 어, 나 좀 찜질 좀 해줘야 될 것 같아. 이거 좀 아프다. 몬스트럼 해주세요 하는데, 저 뭐 게임 추천해주고 뭐 해달라는 게임 되게 많은데 저도 사던 게임이 너무 많아서 일단 굿밤 굿밤 좋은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 깍깍깍깍. <laughs> 미안해요, 올림들. <laughs> 좋은 밤 되세요. 좋은 주말. 음, 빠용빠용. 빠용빠용. 잘 자요.